안녕하세요. 해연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, 오늘은 제가 어, 요즘 가장 핫한 분이죠, 선생님.
네.
박지현 씨 혹시 아시죠?
네.
미스터 트롯 투.
진.
어, 맞아요. 지 이번에 뽑히신 분인데 이분이 과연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, 올해 운기가 궁금해서 제가 들고 왔는데, 제가 이분 선생님 영상 봤겠지만 한 번 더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
네. 네.
그래서 한 번 더 보고 이분한테 느껴지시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네네. 네. 음.
그리 좋더냐 남 속이고 사는 게
맞아. 이, 이 사람은 한 번 진은 영원한 진이라고, 이 사람은 사람을 다 휘어잡는 목소리, 톤, 힘, 파워 이런 게 다 섞여 있는 사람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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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한 번 빠지는, 빠지면 정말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은 모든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.
어,
이, 이 친구한테.
음,
지금 거기 나오신 그 저거들이 마스터들이 다
음,
박지현이한테 다 지금 마스터뿐이 아니야. 지금 저 국민도 국민이지만 거기 앞에 거기 그 이거 하시는 분들이 점수 심사하시는 분들 자체가 <clears throat> 박지현이한테 지금 다.
전국민, 시청자, 음, 빠져 있어요.
그리고 어, 또 내가 이렇게 시내 가서 들으니까 박지현이가 잘한다고, 어, 그 전에 이제 미스터트롯 원할 때 임영웅 씨 팬이었던 분들이 다 박지현이가 어, 되게 잘한다고 어, 박수를 치시더라고요.
음, 어, 음, 음,
그래서 한 번 진은 영원한 진으로 어, 살짝 고비가 있, 있을 거예요.
음, 어,
한 번은 분명히 그냥 수직 상승은 안 할 거예요.
네, 음,
지금 현재 수직 상승 중인데 완전한 수직 상승은 아닌데 살짝 꺾이는 면이 있었다.
음, 네, 음, 음,
분명히 어, 박지현이가 진으로 갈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다.
음, 어,
박지현이가 들으면 와, 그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와, 오, 쟤 뭐야?
어, 음, 음, 네,
정말 잘하네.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 목소리에 음, 그 베이스가 고르게 이렇게 물결, 잔잔한 물결 흐르듯이 이렇게 높낮이 없이 쫙 가면서 지를 땐 지르고 이게 확실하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게 이 박지현이가 대학생분데도 인기 짱으로 진을 먹은 거야.
음. 올해 이분이 선생님 구십오 년생, 이제 스물아홉 살이 되셨거든요. 그러면 올해 이분의 나이랑 이런 걸 봤을 때 올해 운기는 좀 어떻게, 이 신점으로 봤을 때의 운세는 어떻게 보이시는지.
음, 이게 운기는 나쁘지는 않은 해운년이에요.
음,
아주 좋지. 왜 그러냐면 그 나의 힘이 더해지는 해운년이잖아요. 어, 이, 이분이 돼지띠인데 어, 해묘미 해가지고 어, 이게 딱 어, 어.
음, 음, 합이 맞는다.
합이 맞아서, 예.
올해랑.
올해 계묘년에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죠. 어.
어,
그 아주 상당히, 어, 보석 아닌 보석이야. 이 친구도 아주 대단한, 오, 저 친구 뭐야?
음, 음, 음,
이럴 정도로 다 지금 온 국민이 지금 거의 트롯맷을 보는 분들은 집중할 거야, 이 박지현이한테.
음, 음,
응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미 다 그냥 들놀이야. 음. 대학생들 부가 잘하는 친구가 많아. 거기서 탑 세븐 최하 셋 이상은 갈 거야.
음. 아, 거기서?
대학생부 안에서.
어,
응. 최하 세 명은 갈 거야.
음,
다 잘해, 대학생부가.
어,
또 박지현이가 들어있는 그 팀이 잘해요.
음, 음,
탑 세븐에 세 명 갈 것 같아.
음. 대학도에서.
예.
좋네요. 그럼 선생님 보시기에 이 박서, 아니, 이 박지현 씨 같은 경우는 조금 올해 좀 이름을 떨치는 걸 떠나서 정말 탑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? 그렇게 보시나요, 선생님?
탑에 오를, 탑에 오를 운이 있다가 아니고 올려주려고 지금 다들 박지현이 박지현이 하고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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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변이 없는 한은 박지현이라니까.
음,
이미 첫 스타트 때 이미 그거, 어, 진 하면서 역시 박지현이야 이거 하면서 다 그거 된 거예요.
음. 끝났어. 음, 음, 음. 신기하네요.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대로 분명히 가다가 한 번의 고비는 있겠지만 이 오디션 중에서 그걸 다 딛고 일어서서 결국에는 이 진의 왕관을 쓰게 될 것이다.
응, 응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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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박지현이밖에 쓸 사람이 없어.
음.
현재로는.
올해 운세나 뭐 이런 걸 봤을 때도 그럴까요?
음. 운세도 그렇고, 어, 보이스나 탄탄한 이런 면으로 본다면은 또 키도 괜찮고 이런 그 보이는 멋도 괜찮잖아, 이 친구들이.
보이스? 음. 음. 그쵸, 그쵸.
예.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 다 괜찮아요.
음. 음.
아주 요 하관이 주걱턱이 살짝 되면서, 음, 복도 착 담고 있게 생겼잖아.
음. 음. 아, 관상도 괜찮다는 거예요, 선생님?
음, 아주 괜찮아요.
그러면 이 미스터 트로트가 끝나고 향후에 이제 향후 일 년, 이 년, 삼 년 이 운세는 어떻게 보이시는지?
음, 음. 삼 년 동안, 어, 이 친구들이 불타는 보다는 더 많은 활동을 할 것 같아.
음. 음, 불타는 트롯맨 그 거기보다.
음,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방송사에서 얼마나 이제 키워주느냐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, 이제 그 미스터 트롯은 전력이 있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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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전력이.
음.
그래서 그 미스터 트롯은 이제 그 선배들이나 이런 밟아왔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멋지게 나갈 것 같아요.
음. 음. 어, 좋네요, 선생님. 오케이. 그럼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우리 박지현 씨를 좋아하는 우리 팬분들, 응원하는 팬분들이 많이 볼 것 같은데 우리 팬분들한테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.
그렇죠. 네. 우리 박지현 씨 아, 미스터 트롯에서 진, 한 번 진은 영원한 진이다.
음. 음.
끝까지 갈 수 있게 모두 응원해 주시고요.
음.
박지현 씨 화이팅입니다.